70만은 없어지고 죽어요. 그러면 대한민국의 먼 훗날 대한민국은 어떻게 되겠어요? 그리고 대한민국의 먼 훗날 대한민국은 이제 여러분과 지금 저는 뭐냐면 원주민이 될 거예요. 원주민이 돼요. 우리는 지금 다문화 이제 시대가 와가지고 원주민이 돼요. 그 이번에 의료 사태 같은 거 일어났잖아요. 이 사태도 보면 이제 모든 것들은 의술이 이제 풍성히 남아 돌아갈 거예요. 왜냐하면 외국에 있는 의사도 모든 사람을 다 패스포트를 줘야 되니까. 이렇게 되어져 보면 오늘 지금 아까 이 네트워크라는 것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. 제가 이게 바꿔보니까 이건 너무너무 필요한 거야. 자, 한번 여러분 우리 여기에 네트워크에 같이 한번 일할 사람 손 한번 들어봐요. 예.
아멘.
자, 손 한번 내려보세요. 왜냐면 이 정신 못 차리는 사람도 이 안에 있을 수 있으니까. 예. 저부터 이제 네트워크에 들어갈 테니까. 자, 여기 한번 가서 우리 멋지게 한번 일하다가 주님이 부르시면 우리 가는 거예요. 천국에서 만나보자는 거예요. 자, 우리 한번 여기 한번 하자.
아멘.
하는 사람 손 들으세요. 할렐루야.
아멘.
예, 좋은 애니까 안 듣는 거 보니까 지금 정신 못 차리네 이거. 예, 이거 저 사진 찍어요 빨리. 사진 찍어. 사진 찍어서 나는 또 분석 들어가야 돼. 예? 분석돼 사진 찍어 이거. 저 모자 쓴 사람 손 어중총이 들었어. 확실히 들어. 예? 손 내리세요. 한 손 갖고 부족할 것 같다. 나는 두 손 들고 확실히 찍습니다. 할렐루야. 이승주 사진 찍으라니까 뭐 여기 앉았어. 사진 찍어. 그렇다. 자, 찍었습니까? 네, 손 내리세요. 자, 여기 언제까지 손 들 겁니까? <laughs> 자, 이제는 10초. 제 별명이요, 키신저예요. 아니, 저는 붙었다면 잡아서 여러분한테 소개할 거예요. 저는 여야도 없고 아무도 없어요. 대통령부터 시작해가지고 내 핸드폰에 2만 1000명이 있어요. 대통령부터 말단까지. 아예 붙었다면 내가 다 잡아. 어떤 누구든 나를 잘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. 아, 오니까 손 내리세요. 자, 여기 언제까지 손 들 겁니까? <laughs>